안녕하세요, 여러분. Ashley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디즈니 리더스 Fun to Read Level 1 Up, Up을 읽어볼게요. 소제목 Up, Up and Away. 혹시 영화를 보셨나요? 네, 어떤 내용일지 한번 같이 봐요. Up by Alice Wriggleworth and Jonathan Wriggleworth. Illustrated by the Disney Storybook Artist. Carl lives alone in a house. Carl은 lives, 삽니다. Alone, 혼자, in a house. 집에 혼자 산대요. 여기 보세요. 왼쪽에 이 할아버지가 칼인 것 같아요. 이 칼 할아버지가 집에 혼자 산대요. He plans to go on a trip. He, 그는 여기서 앞에 나왔던 그 칼 할아버지겠죠. He, 그는 plans, 계획을 세웠다. 뭐 하기로? Go on a trip. Go on a trip 하게 되면은 여행 가다. 그는 여행을 가기로 계획을 세웁니다. 어떤 계획일지 한번 볼게요. He wants to take his house with him. 여행을 가는데 그 칼 할아버지가 want, 원한대요. 뭐 하기를? To take, 가져가기를, his, 그의 집을, with him. 여행을 갈 때 그 집을 같이 가져가겠대요. 어떤 계획일까요? 지금 그림을 보니까 지금 여기는 주변에는 다 개발이 되고 있어요. 공사 중이고 이 칼 할아버지 집만 혼자 이렇게 떡하니 홀로 이렇게 남겨져 있는 상황인가 봐요. 그렇구나. Carl ties hundreds of balloons to his house. 이 칼 할아버지는 tie, 우리 넥타이 아시죠? 그 tie가 그 넥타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tie를 묶다 이런 의미로 여기서는 썼거든요. Carl은 묶었습니다. Hundreds of balloons. 수백 개의 풍선들을 어디에다가? To his house. 그의 집에다가 묶었대요. 여기 그림을 보세요. 이렇게 집에다가 이렇게 수백 개의 풍선을 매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붕 떴네. 되게 신기하네요. 여기 사람들 보니까 깜짝 놀랐죠? 이게 무슨 상황이지? 하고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They make the house float. They, 여기서 they는 이 hundreds of balloons, 수백 개의 풍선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 풍선이 make, 만듭니다. The house, 그 집을 float, 떠오르게. 뜨다, 떠오르다 이런 의미예요. Float. 그렇죠? 이 풍선들이 지금 이 집을 떠오르게 했죠.
The house flies up, up and away. 그 집은 fly, 납니다. 어디로? Up, 위로, 위로, 그리고 멀리. 여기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날아가고 있죠. It heads for Paradise Falls. It, 그 집은 heads for, 어디 어디를 향해서 가다. 이 head가 여러분 머리예요, 머리. 알고 계시죠? 머리라는 단어인데 이거를 동사로 쓴 거예요. 그래서 어디 어디를, 머리를 어디를 향해서 두고 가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It heads for Paradise Falls. 그 어떤 파라다이스 아시죠? 굉장히 좋은 그런 천국 같은 곳. 그 파라다이스 fall 하면은 폭포예요. 파라다이스 폭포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Knock knock, 똑똑 이런 뜻이에요. It was a boy named Russell. It was a boy, 한 소년이었습니다. Named Russell. 러셀이라고 하는 한 소년이 이 할아버지 집을 똑똑 두드린 거예요. 하늘의 공중에 있는데 두드렸다니 너무 흥미롭네요. 여기 한 귀엽게 생긴 소년이 바로 러셀인가 봐요. He wants to join the trip. 그는 원했어요. 뭐 하기를? Join, 함께하기를 the trip. 그 여행에 함께하기를 원했대요. 여기 지금 칼 할아버지 깜짝 놀란 거예요. 얘는 뭐지? 그죠? They land in a jungle. 그들은 도착했습니다. 어디에? In a jungle. 이렇게 정글 한복판에 도착을 했어요. 집을 이렇게 풍선에 매달아서 trip을 해서 정글에 도착한 거예요. Russell helped pull the house. 러셀은 도웁니다. Pull, 끌다, the house. 그 집을 끄는 걸 도와줬대요. 이렇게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밧줄로 매달아서 이 할아버지가, 칼 할아버지가 끌고 있는데 그 러셀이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Russell is helping Carl to pull the house. 자, 그 다음에 Russell meets a huge bird. 러셀은 그 숲속에서 meets, 만납니다. A huge bird, 거대한, big보다 좀 더 큰 거예요. Huge, 거대한 새를 만난대요. The bird likes chocolate. 그 새는 초콜릿을 좋아해요. 여기 초콜릿을 이렇게 이거 줄 테니까 일로 와볼래? 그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요 bird, huge bird가 여기 숲속에 숨어 있어요.
The bird likes Russell too. 그 새도 러셀을 좋아했어요. 이렇게 문장 끝에 too를 붙이면 나도, 뭐뭐도, 역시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새도 러셀을 좋아합니다. 둘이 그냥 벌써 친해진 것 같아요. 그쵸? 친구처럼. Russell and the bird become friends. 그러네요. 러셀과 그 새는 become 되다, friend 친구, 친구가 되었네요. They also meet Dug. 그들은 또한 만납니다. Dug를. 이 강아지 이름이 Dug인 것 같아요. He is a talking dog. 이 dog의 이름이 Dug예요. <laughs> 너무 재밌죠? 그는 이 Dug라는 그 강아지는 talking, 말하는 dog, 강아지입니다. 여기 있죠? 신기하네요. 말을 하는 강아지라니. Dug leads them to his master, Muntz. 더그, 그 강아지가 leads, 이끌었습니다. Them, 그들을. 여기서 그들은 이제 칼과 러셀을 말하겠죠? 어디 누구에게로? To his master. 그의 주인인 먼츠에게로 데려갔어요. 여기 보이는 요 사람이 아까 그 강아지 더그의 master, 주인인 먼츠라는 사람이에요. He wants to hunt the bird. 그는 원했습니다. Hunt, 사냥하기를 그 bird, the bird, 그 새를. 새를 사냥하고 싶어해요, 이 사람은. Russell and Carl help the bird escape. 러셀과 칼은 도웁니다. 그 새가 탈출하도록. 아, 이 새를 잡아왔나 보다. 그 먼츠라는 사람이. 근데 러셀과 칼이 이 새가 탈출하도록, escape 하도록 도와준 거예요. Muntz and his dogs chase after them. 먼츠와 그의 개들은 chase after, 누구누구를 뒤쫓다. 그들을, 요 칼과 도망치는 새와 러셀을 뒤쫓았어요. 여기 보세요. 뒤쫓고 있죠? 다시 잡아오려고. Give me the bird or I'll burn your house, Muntz said. Give me, 나에게 줘. 그 새를. Or, 그렇지 않으면 I'll burn, 나는 뭐뭐 할 거야? Burn, 태울 거야. Your house, 내가 네 집을 태워버릴 거야. 라고 말했죠. Muntz said. 먼츠가 그런 말을 했대요. 오, 먼츠 나쁜 사람이네요. 그죠?
Muntz takes away the bird. 먼츠는 그 새를 데려갔어요. 결국에는. 그쵸. 그래가지고 새를 줘버렸나 봐. 안 그러면 집을 태워버린다고 그래서. Carl saves the house. 칼은 집은 구했죠. Save 구했지만 but Russell is very sad. 하지만 러셀은 매우 슬펐어요. 자기 친구인 그 새가 지금 먼츠한테 끌려가서 너무 슬픈 거예요. Russell goes to rescue the bird. 러셀은 갔어요. 뭐 하려고? 구하려고. Rescue the bird. 그 새를 구하려고 갔습니다. 지금 뭘 타고 가고 있는, 무슨 청소기 같은 걸 타고 하늘로 날아가고 있나 봐요. Carl realizes that friends are the most important. 칼은 realizes, 깨달았습니다. 뭐를? That friends, 친구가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Carl and Dug go to help Russell. 칼과 더그는 go, 갔어요. To help, 도와주려고 러셀을. 러셀을 도와주러 갔어요. 나도 도와줘야겠어 하면서 간 거예요. Finally, they save the bird. 마침내 그들은 구합니다. 그 새를. 여기 구해서 왔죠? Carl lost his house. 칼은 잃어버렸다. 그의 집을. But 하지만 now 지금은 he has friends. 그는 친구가 생겼네요. 그쵸? 여기 지금 행복해 보이네요. 자, 여기 워크북이 있고요. 중요한 단어들이 한 번씩 더 나와요. 이미지랑 한번 같이 볼까요? 여기도 탈출하다, escape, escape. 토이스토리에서도 나왔던 단어인데, 그죠? Alone, 혼자, 홀로. Float, 떠오르다. 이 hundreds of balloon이 이 house를 float하게 만들었었죠? Friends, 친구들. 이렇게 내용 이해하는 문제들, 이야기의 순서를 정하는 문제들, 단어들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Alone, 혼자, 홀로. Balloon, 풍선이죠. Bird, Burn, 태우다. Chocolate, 초콜릿. Escape, 탈출하다. Float, 떠오르게 하다. Friend, 친구. Help, 도와주다. House, 집이죠. Hunt, 사냥하다. Jungle, 정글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페이지 뒤에 이렇게 스티커들이 있거든요. 저는 이 스티커를 이제 요 수업 진행하기 전에 이 주인공들의 이름을 먼저 살펴보면서 수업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러셀 스티커를 이용해서 노트에다가 이 스티커를 붙이고 이름을 써보게 해요. 또 여기는 또 car 있죠? 이렇게 노트에 이 스티커를 붙이고 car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 또 러셀이 있었죠. 러셀. 러셀. 이렇게 써보고, 네, 이렇게 해서 먼저 주인공들이 누구누구인지 이렇게 한번 알아보고 또 이 리더스를 읽기 시작하면 조금 더 익숙하게 잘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이 UP 한번 읽어봤고요. 재미있으셨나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Bye!